맛있다. 뭐 해줘요?
하요?
안녕하세요. 엄청 오랜만이죠?
아니야. 직접 많이 바쁘셨나봐요.
네, 전 이제 백수입니다.
무슨 백수예요? 뭐 이제 아이돌 안 하기로 하신 거예요?
<laughs> 아니야, 직업이 백수였는데?
아, 직업이. 아, 맞다. 제가 드리려고 준비한 게 있습니다, 또. 근데 이건 진짜 크게 리액션 준비하셔야 되는데.
나한다요. 저 진짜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갑니다.
오! 오! 오!
그거 사용법을 좀 알려드리면, 그거는 도감 등록하기 전에 자랑을 좀 해야 돼요.
<laughs> 네. 알겠어요.
네.
세구야!
볼까?
어, 뭐야? 이거 20만 원 넘는 거예요, 지금.
와, 이거 대박이죠?
마석, 마석, 마석.
이게 뭔데?
고래와 마서쿠다요.
<laughs>
와, 마서 이거 나 주라.
가무이.
가버렸는데? 아, 형 마석을 준 거야?
아, 이거 마서 못 봤네.
아니, 근데 카무이를 얼마나 오래 하신 거예요?
아, 저 몇 초 안 했어요.
아, 그래요?
저 알 하나 그거 했는데 보실래요?
네. 펫 까셨어요?
네. 완전 귀엽죠?
아니, 얘를 키워야 귀여운지 아닌지 알죠?
근데 지금도 귀엽잖아요.
이게 톡 깨면 후라이고.
아! 미친! 안 돼요! <laughs>
아니, 그니까 알을 이제 우리가 부활을 시켜보자 이 얘기를 하는 거죠.
아.
네, 우유 있으시죠?
근데 우유값이 너무 비싸던데. <laughs>
<laughs> 와, 그냥 대놓고 말을 하지.
그 무슨 기운 이런 거 있어요. 저 돌잡이 해야지 않아요?
아, 돌잡이 해야지, 돌잡이 해야지. 마음에 드는 지형 있으세요?
드래곤으로 태어날 거니까 우리 애가 어차피 좀 높은 데가 낫지 않나?
네. 아, 그럼 엄롭산으로 한번 가볼까요?
아, 어머, 좋죠, 좋죠. 아. 아이고. 아!
<laughs> 아, 예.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아, 됐다, 됐다.
여기 가도 되나? 이거 가면 안 되는 블럭인데? 아, 너무 불쾌하네, 진짜. 이런 걸 왜 만든 거야? 왔습니다. 엄롭산의 최정상.
도키도키 쓰레요! 만드레!
만드레가 드래곤으로?
만드레야! 언니!
용사님, 저는 이미 죽었습니다.
그러면 여신님이신가요?
어?
<laughs> 그러면 지금 사냥터 들어가면 돼요? 좋아요. 저 지금 준비됐어요. 어?
나도 활. 어? 릴파 활.
운영자님한테 물어봐야겠다. 보통 그 읍읍들은 무슨 무기를 쓰는지.
아, 진짜! 너블님! 진짜! 이곳인가? NPC가 아니시군요. <laughs> 잠시만. 어디로 가는 거죠?
네.
네.
던전은 이쪽으로 가시면 돼요.
아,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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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그 전에 찾았던 곳을 한번 가볼까요?
네, 좋아요.
근데 여기 사람들이 많이 왔다 갔다 해서. 저기 혹시 죄송한데요.
다리요.
아, 예. 아, 차가우시네.
<laughs>
원래 이 안쪽에 네크로맨서가 숨겨져 있었어요.
아, 그래요?
뭐가 없죠? <laughs> 아, 여기가 아니었나?
그렇네요. 아니면 저희 그런 거 할까요?
뭐요?
스킨 같은 거, 교주 같은 거 입어가지고 황금 같은 거 막 이제 모으는 거야. 아, 약간 노래 같은 거 이거. 라쿠네 마자 <laughs>
아니, 지리시네?
이 약간 교주 이런 것도 괜찮을 것 같아. 이거 막 이제 해가지고 이제 잠깐만. 근데 약간 나 너무 그 악마 날개 들고 있었어. 더 사이비 같지 않나? <laughs> 이거 약간 더 홀리스러운 거긴 했는데 어떡하지?
날개가 마교긴 하네.
<laughs> 마교단.
근데 원래 천사의 목소리보다 악마의 유혹이 더 달콤한 법이라.
아, 약간 그런 컨셉으로.
지금 사이비를 하자는 얘기를 진지하게 하고 있는 거죠?
<laughs> 아니, 돈을 벌자는 이제 그.
자, 헌금은 이쪽으로.
헌금은 이쪽입니다.
얼마?
이거
오, 대박인데?
죄송합니다. 2초 지났습니다.
오, 엄청 좋은데, 엄청 좋은데.
빨리 돈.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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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사님 얼마 있으세요?
깡패세요?
여러분들의 마음 감사합니다.
여기 교주님의 목소리를 공짜로 들으려는 놈이 있습니다.
거기까지? 오케이, 오케이.
<laughs>
무대 꾸며주신다.
아니, 지금 만식구상이 교주님의 은총을 공짜로 듣고 있습니다. 여기서 만식구상!
아주 성스러운 노래 몇 개를 더 준비해야겠구만. <laughs> 아,
교주님 친구분 오십니다.
부가부가.
북어땅.
응, 안녕. 뭐야? 무슨 얘기해?
언니, 내가 나중에 지하에 뭐 만들 건데 놀러 올래?
응, 뭐 만드는데?
약간 그냥 재밌는 거?
그래, 알겠어.
아싸! <laughs>
응.
이거 사람 제대로 모으면 돈 좀 되겠는데요?
오늘도 가개업이었는데 이 정도면 나쁘지 않았다 생각합니다.
우리도 뭔가 이름이 있으면 뭐가 어울릴까? 생각나는 건 릴너겸밖에 없는데 되게 멋없다.
파불희.
파브리?
파불이?
파브리?
약간 파프리처럼 들린다.
우리 파불이로 정해졌나요?
네.
그럼 우리 파불이의 목표를 정해줘. 우리 목표가 없어.
응.
난 진짜 히든이 진짜 우리를 하루 만들었다고 봐. 목표는 히든 찾기로 하자. 응.
중간에 건너가는 건 종교단체. <laughs>
응, 정교, 그치, 그치.
오케이.
네.
우와, 여기 버섯이 있어요. 이거 뭐예요?
지옥의 버섯이 왜 있지?
빨간색 버섯.
인위적인데?
아, 이거 먹으면 죽는 거 아님? 먹었는데 수프 레시피 막 뜨고 그러던데?
네, 별거 아니에요, 그거.
아, 진짜 뭐야!
<laughs>
아, 진짜 너무해!
어떻게 이렇게 계속, 계속 하는데 계속 속지?
우리 강아지는 저기 있어도 괜찮아요?
아니, 그럼요. 이렇게 케르베로스로 진화하는 과정이네. 너도 여기서 커라.
지옥에서. 애들이 강하네.
약한 못 키우지. 비켜.
오, 저기 뭐가 있긴 있네.
아! 강아지가 안 비켜서 죽는다! 아, 저 진짜 죽어요!
안 돼! 안 돼!
와!
근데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 왜 지옥은 있는데 왜 천국은 없을까? 이 생각 해봤거든요. 지옥에서 이렇게 막 저희가 캐가는 거는 어찌 보면 지옥 상인들한테는 세벼간대 하나? 이게 도둑질 같은 느낌이잖아요.
아, 그쵸. 자기들 자원인데, 그죠?
근데 이게 지옥이니까 그냥 그게 또 죄로 인정받아서 괜찮은 건데 천국은 그러면 안 되기 때문에 애시당초 안 만들어진 게 아닐까.
평소에 그런 상상을 되게 많이 하시나 봐요.
아, 제가 ENFP여가지고.
아니, E시구나. 부러워요.
오, 예.
저 I거든요.
전혀 I 아닌 줄 알았어요.
저 진짜 I. 완전 극 I.
아이, 진짜 아이들한테 사과해야 돼. 왜 본인이 I라고 생각하네. 그냥 밖에 안 나가서 히키코모리라서?
뭐? 아니, 너무 무례하시네!
<laughs> 아니, 거기서 긁히시면 어떡해요?
아, 여기 누가 이렇게 파놨구나. 아, 그러면 나중에 광질할 수 있는 곳을 제가 지금 만들어 드릴게요.
응.
네.
아니면 지금 더 우리 미지의 세계를 개척한 나가실래요?
고! 달려? 함 달려?
응, 고! 왜냐면 몰라요. 이거 혹시 몰라.
그럼 목적지를 지금 딱 정해볼까요?
지금이 이거니까. 아, 근데 이거 그거 있을 것 같은데. 지옥이니까 악마의 숫자 이런 거 있잖아요.
마이너스 666 가보죠.
네, 좋아요. 오, 위에 모임?
아, 이거 여기 지옥 신전.
아, 신전.
여기는 저런 거 상자 먹으러 오는 곳이에요.
아, 여긴 뭐 없죠, 어차피.
네. 좋은 아이템이 나중에 나올 수도 있어서.
아, 나올 수도 있어서.
네, 상자 한번 열어보시죠.
와, 이거 인벤토리 보호권 준다.
에? 인벤 보호권이 나왔다고요, 여기서?
예, 인벤 보호권 나왔는데?
인벤 보호권은 마크 자체 아이템이 아니라서 안 나올 텐데?
어, 근데 여기 있던데?
그럼 뭔가 사람의 인간이 개입이 있는 땅이라는 소린데?
인위적인데? 왜 인벤 보호권을 줄지?
는 제가 넣어놨고요.
아, 진짜!
<laughs>
아, 너블이 진짜 한 대 맞아야 돼요. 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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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왔다.
여기에서 내려가 볼까요?
요쯤인데? 왔다. 응.
아씨, 왜 기대하게 돼?
아니, 나중에 위로도 올라가 봐야 돼. 아, 막힘?
하지만 우리에게 아직 위가 남아있다. 근데 666? 아, 여기 있으면 도파민 터질 것 같은데?
진짜. 오, 뭐야, 저 불 뭐야?
아, 불이 왜 파란색이야?
이거 진짜 이상한데? 어, 저 앞에 뭐야?
아, 이 지형에서는 원래 불이 파란색입니다.
그럼 저 가운데 있는 쟤는 뭐예요?
아, 쟤는 절묘하게 생성된 나무입니다.
<laughs>
<laughs>
아!
어, 뭐야? 애교형님께서 히든 네크로맨서로 전직했다는데요?
에? 어떻게 하신 거야?
저 그냥 <laughs> 채팅 친 거예요.
아,
와, 어떻게 이렇게 놀려먹을 게 많이 생기지? 진짜 신기하다.
오, 광고. 이거죠?
에.
아, 야, 이거 돈 잡아먹는 기계네. 놀이터 코인 하나. 또 놀이터 코인 없어요.
에? 조각으로 가지고 계신가?
아, 근데 펫 산다고 저 쓰지 않았나?
놀이터 코인으로 펫 샀어요?
네.
안 돼!
<laughs> 어, 왜요?
<laughs> 놀이터 코인은 그 한계가 정해져 있는 재화라서 그 하루에 얻을 수 있는 게 한계가 있는 재화라 그걸 보고 펫 푸어라고 하거든요.
하지만 저는 펫을 사는 게 맞다고 생각했는데.
여러분 보시죠. 우리 앞에 펫 푸어가 있습니다. 놀이터 코인으로 펫을 사신 우리의 릴파님이십니다.
왜 페푸어죠?
전직을 못하고 계십니다.
그건 저돈데요?
<laughs>
세구야! 역시 우리 이세돌이야!
아, 그러면 릴파는 깨졌다 하고 저거 주면 되겠다.
어, 감사합니다.
이게 운영자들이 이게 유도리가 있어서 참 좋아.
전직할 수 있다.
다른 거 사면 큰일 나요. 제가 다른 거 샀다가 운영자들 불러다 놓고 그거 했다니까요. 그럼 제가 선배 맘에 탕탕 후루후루 탕탕 후루루루루.
<laughs> 클릭하면 돼요?
아, 예. 아, 축하드립니다. 지금 초보 광부가 되신 거예요.
아, 저 이제 백수 아니에요, 그러면?
아, 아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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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지.
더블유님 마무리 할까요?
그러시죠.
예, 2분 남았는데.
그러시죠, 그러시죠.
예.
헤헤. 요거랑 이거 봐줘.